여덟 시부터 저희들이 수다 나가는데 한 열 시까지 합니다. 그렇게 알려하시고, 자, 어차피 약을 파는 김에 다시 한번 광고 한번 드립니다. 예, 이 돌아오는 시월 십일일이 토요일입니다. 요번 연휴 마지막 날 시월 십일일 날 아까 브라보 아줌마를 불러서 한창 우리 티비에서 엄청 인기 좋은 가수 풍금이가 콘서트하러 안동에 옵니다. 예, 불과 예, 여기 오기 한 두 시간 전에 아, 풍금 가수와 저희들이 예, 협의를 봐서 시월 십일일 날 가수 풍금 콘서트를 오후 두 시부터 어디서 하냐면은 찜닭 골목 안에 오시면은 거기 큰 풍물 작터란 그 광장이 있습니다. 약 한 칠백 평인데 약 한 만 오천 명 들어옵니다. 예, 입장료는 한 푼도 없고 공짜니까 시월 십일일 예, 가수 풍금 콘서트에 우리 안동 시민 여러분들을 초대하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 몇 월 며칠이요? 예, 시월 십일일 날 오후 두 시 찜닭 골목으로 오시면 예, 가수 풍금 가수가 예, 무료 콘서트를 합니다. 많이들 와주시고 또 팬 사인회도 그날 거기서 할 겁니다. 팬 사인회는 그 찜닭 골목 안에 오시면 두 번째 맛있는 찜닭집에서 가수 풍금씨가 팬 사인회를 해드립니다. 오셔서 많이 관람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. 예. 자, 아, 이번에 나오는 가수는